네, 안녕하세요. 저는 개차반 인생을 살다가 <laughs> 하나님의 형상으로 변화된 다음 세대 교회를 섬기고 있는 오평화 전도사입니다. 먼저 제 삶에 개입하여 주시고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도 늘 항상 동행하여 주시는 가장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저는 어려서부터 이유 없이 왜곡된 세상 속에서 지냈었던 것 같아요. 5살 때부터 이유 없이 가족들을 다 칼로 찔러 죽이는 상상을 하면서 이를 실행을 하기 위해 분노의 칼을 품으면서 자랐고, 수도 없이 자해와 자살 시도와 혹은 누군가 저를 납치해서 죽여주길 간절히 바랬습니다. 저는 가장 큰 소원이 있었다면은 그냥 그것은 누군가가, 제가 죽으면 지옥 가는 거 알고 있었기 때문에 누군가가 저를 죽여주는 것이었어요. 살고 싶었던 날이 단 한순간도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기에 저의 삶은 개차반이었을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저의 당시 언어는 거의 99%가 욕설이 가득하였고 짜증과 분노를 포함해 그 욕설이 가족들을 향해 겨누기 시작하였습니다. 저는 이 세상에 무서운 것이 하나도 없어서 귀신도 무서워하지 않았고요. 그래서 분신사바를 친구들과 좀 재미로 일삼아서 귀신들을 많이 불러들이키고 귀신의 음성이 14살 중학교 1학년 때부터 들렸었고 귀신 이야기하는 게 가장 재미있었고 귀신을 또 보고 싶었었어요. 그러다 보니 날이 가면 갈수록 더 악해질 수밖에 없었고 제 안에 선과 악이 공존해 버렸습니다. 마음은 안 그러고 싶은데 제 언행은 이미 폭력적으로 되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제가 정신병에 걸린 줄 알았어요. 점점 저는 피폐해져서 자기 혐오를 넘어서서 우울증과 공황장애와 고소공포증 각종 질병들이 저를 일상생활하기 힘들게 했고 굉장히 어렸을 때부터 신병도 앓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가족과 관계가 엄청 안 좋아졌는데 그중 아빠와의 관계가 정말 좋지 않아서 20대 때는 8년간을 아빠를 아빠라고 부르지 않았어요. 꼭 불러야 할 때면 어이 하면서 조금 아빠가 더 멀리 있으면 어쨌든 아빠랑 얘기를 하려면 불러야 되니까 거기라고 부르면서 좀 아빠를 비아냥거리기도 했습니다. 아버지가 목사님이신데 아빠의 직업이 너무 부끄러웠고 굉장히 싫었어요. 그러다가 어느 날 교통사고가 나면서 온몸이 병들고 나서야 하나님 저 좀 치유해 주세요 하면서 하나님을 붙들기 시작했습니다.
저희 부모님은 1000번째를 하나님께 드리면서 저를 위해 기도하고 계셨고 그 기도에 하나님이 응답해 주셔서 19차 다니엘 캠프로 인도해 주셨어요. 제 안에 악한 영이 들어와서 행했던 일이라는 것을 그 캠프를 통해 알게 되면서 저에게는 작은 희망의 소망의 빛이 비추는 걸 느꼈습니다. 저는 첫날 첫 시간부터 아주 큰 은혜가 있었어요. 가족에 대한 기도를 굉장히 오랫동안 안 해봐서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가족을 엄청 미워하고 분노를 하고 있어서 그냥 그것부터 마음은 회개하고 싶지 않지만 일단 말이라도 해보자 하는 마음으로 그냥 아무런 감정 없이 하나님 가족 언니를 그 가족들을 미워해서 용서해 주세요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이제 가족에 대한 미움과 분노를 회개하자 제 안에 악한 영이 분리되어 속절없이 떠나가기 시작했고 그 감정의 자리에 가족에 대한 사랑을 부어주셨습니다. 굉장히 제가 30살 때 이 자리에 왔는데요. 처음 느껴보는 감정이었던 것 같아요. 저는 가족들이 잘 지내는 모습이 굉장히 이해가 안 갔거든요. 가족들은 원수가 아닌가. 그래서 잘 지내는 모습들이 다 거짓말 같았고 이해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가족에 대한 사랑을 부어주셨을 때 굉장히 놀라웠어요. 그래서 캠프 이후 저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되어 새 삶을 살게 되었고 그때 가지고 왔던 육신의 질병을 하나님이 그 자리에서 모두 다 치유해 주셨습니다. 그 이후로도 악한 영은 수도 없이 저를 똑같은 죄를 짓게끔 하려고 공격을 했지만 저는 그때 이종성 목사님이 이제 강의 시간에 마태복음 12장 43절에서 45절 말씀이 엄청 무섭게 다가왔기 때문에 날마다 성전에 거하면서 말씀과 기도로 쌓아갔어요. 마태복음 12장 43절이나 45절을 한번 읽어볼 건데요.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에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쉴 곳을 얻지 못하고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와보니 그 집이 비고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욱 심하게 되느니라. 이 악한 세대가 또한 이렇게 되니라. 저는 이 말씀을 하나님이 붙들게 하신 것 같아요. 이 전의 삶이 저는 한순간도 저는 이것보다 지옥이 더 있을 거라고 생각을 안 했고 이것보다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 심하게 되면 저는 다시 하나님 앞으로 돌아갈 수 없고 돌이킬 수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제가 그때 악한 영과 떠나가는 전쟁이 힘들었거든요. 기침 혼자 그냥 누군가 가르쳐주지 않았는데도 하나님이 가르쳐주신 것 같아요. 기침 한 번에 악한 영이 한 마리 나가면 일곱 귀신이 이제 어느 정도 들어온지 모르는데 군대 귀신 들어오면 그럼 나는 어떻게 되는 거지? 그 영적 전쟁을 다시 하고 싶지 않았어요. 그래서 굉장히 힘들어서 성전에서 거의 밥 먹는 시간 외에는 6개월간은 살려고 붙들기도 시작했고, 그리고 그때는 이종성 목사님에 대해서 모르지만 머리 하얀 분이 좀 이것을 책임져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이제 치유성에 좀 작정하면서 다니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 제가 어느새 성장해 있었고 저와 같이 아픔이 많은 다음 세대들에게 더 마음이 갔어요. 그래서 저희 교회 친구들이 저희 교회는 약간 특성상 권사님, 집사님의 자녀가 아니라 예수님 믿지 않는 친구들이었어요. 그래서 그 친구들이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날 수 있도록 2년을 날마다 눈물로 기도를 했고, 그 눈물의 기도를 하나님이 응답해 주셔서 저희 교회 아이들 모두 사무엘 캠프와 다니엘 캠프를 통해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기적 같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캠프를 다녀온 이후 저희 교회에도 성령의 기름 부음이 흐르기 시작하였고 하나님의 감동에 따라 사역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신학까지 할 수 있도록 저를 인도하여 주셨고, 지금 제 삶을 돌이켜보면 하나님이 제 인생에 개입하지 않으셨던 적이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개차반 인생을 살 때에도 너무나 죽고 싶었지만 살아 있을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하사 영적인 전쟁도 굉장히 힘들었는데 영적인 전쟁 가운데에서도 승리케 하셨습니다. 저는 승리하게 하신 것 중에 하나가 감사였던 것 같아요. 작은 거에도 그냥 하나님께 감사하기 시작했어요. 그게 어떻게 보면 우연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모든 시선을 다 주님께 맞추기 시작했습니다. 요한복음 15장 2절을 보면요. 무릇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저를 더 깨끗하게 사용하시기 위해 내적 치유도 하나님이 일해 주시면서 더 남아있는 것들도 처리하게 해주셨고 더 성장하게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은혜 받은 이후에 저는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이 말씀해 주셨던 것은 시편 23편 말씀이고요. 그 말씀이 빛 가운데 계신 예수님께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말씀이 저를 인도하셨고 말씀이 저를 이끌어 가셨습니다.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습니다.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물론 환경은 달라지지 않았어요. 환경은 어떻게 보면 악한 영의 공격으로 더 좋지 않은 환경들도 많이 만들어졌고 또다시 그때처럼 아팠던 적도 있었어요. 그런데 제가 가장 그때 상황과 지금 상황이 다른 것은 제 마음이 다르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하는 저의 모습을 보았고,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이 저를 계속해서 주님 앞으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저를 구원해 주시고 진리 안에서 말씀 안에서 자유를 주신 살아계신 예수님께 정말 감사드리고 이종성 목사님께도 감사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